실패한 인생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주께서 그를 품으시고 완전히 다시 회복시켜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또한 동시에 우리의 신랑 되시는 예수님께서 신부인 우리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룻과 보아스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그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어떤 경우에도 낙심하면 안 되고, 어떤 경우에도 포기하면 안 되고, 어떤 경우에도 주님을 떠날 생각을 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기만 하면 주께서 우리를 일으키시고 세우시고 또 힘주시고 능력 주셔서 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순간 흔들릴 때도 있고 넘어질 때도 있고 자빠질 때도 있지만, 근데 이 룻기서를 기억하면, 우리 룻기서에 있는 이 내용을 믿는다면 우리는 또 일어나서 주님을 향해서 달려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넘어지고 자빠지더라도 그냥 엎드려 있지 마시고 벌떡 일어나 주님을 향하여 다시 달려갈 수 있는 그런 용기가, 믿음이 저와 여러분, 여러분과 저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 성경 본문은 이제, 어, 여러분이 잘 아신 것처럼 이제 룻이 그 보아스에게 가서 고엘이 되어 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 그 이불 자락을 덮치고 그 밑에 들어갔을 때에 이 보아스가 이 여인을 보면서 칭찬하고 그렇게 해주기로 결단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오늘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이 룻이라는 여자를 새벽 일찍 돌려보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당신이 가지고 온 그 겉옷을 펴봐라. 그리고 보리를 갖다가 여섯 번 데워줘서 시어머니한테 갖다 줘라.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자가 이제 그거를 가지고 집에 가죠. 시어머니가 기다리고 있다가 어떻게 됐냐 물어보니까 빈손으로 가지 말라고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아, 됐다. 그럼 지금부터는 기다리자. 보아스가 이제는 쉬지 않고 일을 할 테니까 우리가 그가 이루기까지 기다리자. 이런 내용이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이잖아요. 자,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고 싶은 메시지가 뭘까요? 오늘 이 성경 본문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보아스가 룻에 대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이 모든 일들은 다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하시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보아스는 신랑이고 룻은 신부인데 바로 예수님은 우리의 신랑이고 우리는 그의 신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경 본문을 통해서 신랑이신 예수님께서 도대체 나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가, 그것을 우리가 살펴본다면 큰 은혜가 되고 도전이 된다는 거죠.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것은 뭔가 하면 수치를 가리워 주시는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룻이 비록 어, 그 시집을 한번 갔다 온 여자이긴 하지만 여전히 여자이기 때문에 부끄러움도 있고 수치심도 있고 뭐가 안 있겠습니까? 그죠? 근데 이 여자가 자기의 모든 부끄러움을 다 이기고 가가지고 그 남자에게 고엘이 되어라고 요청을 했는데, 아이 그 보아스가 그 여자의 그, 그 깊은 마음을 다 품고 그의 수치를 다 덮어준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새벽에 일찍 일어나게 해가지고 집에 돌려보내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이유가 뭔가 하면 다른 사람의 눈에 띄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왜 다른 사람에게 눈에 띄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까? 여러분, 이 여자 룻이 그 동네에서 현숙한 여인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거기 가가지고 밤에 자고 나오는 걸 누구한테 들켰다고 생각해봐요. 온 동네 사람들이 그냥 소문이 쫙 퍼져가지고 룻이 그랬다네? 이게 우리 특기 아닙니까? 그죠? 그래 막 퍼뜨려버리면 이 여자가 감당할 수치가 얼마나 클까요? 근데 보아스는 자기가 당할 수치보다도 이 여자가 받을 수치를 기억하니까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철저하게 그를 보호하면서 그의 수치를 잘 덮어서 감추어서 그가 상처받지 않도록 이렇게 보내주는 모습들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 모습이 누구의 모습이겠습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인 줄로 압니다. 우리는 이 세상 삶을 살아갈 때 수치스러운 일을 많이 합니다. 그 수치스러운 일의 거의 대부분은 죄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기로 결정은 했지만 실제적인 삶을 살아가다 보면 내 입술을 통해서, 행동을 통해서, 눈을 통해서, 손을 통해서, 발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죄를 짓습니까? 우리의 마음 중심에는요, 만물보다 부패한 것이 우리 인간의 마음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우리 안에서는 이 육체의 소욕을 일으키는 그런 죄악의 소욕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살아가는 것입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수치를 당신의 보혈로 다 덮어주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랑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우리에게는 최고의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의 이 수치를 덮어줄 사람이 없다 그러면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내 수치를 감추어줄 자가 아무도 없다 그러면 내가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근데 우리 예수님이 나를 다 안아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용납해 주시고 받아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사야 오십사 장 사 절과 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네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네가 네 젊었을 때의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라. 그는 온 땅의 하나님이시라 일컬음을 받으실 것이라. 할렐루야. 황송한 말씀이죠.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능력이 그 많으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가 네 남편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내가 네 수치를 다 가려줄 거니까 놀라지도 말고 두려워도 하지 말라 이러잖아요. 근데 원수 마귀는 자꾸 우리를 정죄하는 것입니다. 너 그래서 안 되는 거야. 너 그래서 못해. 너는 그래서 안 되는 거야. 네 인생은 그래서 망하는 거야. 네가 죄를 지었으니까 너는 이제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없어. 우리를 계속 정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도요, 예수님 우리를 계속 덮어주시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을 우리에게 변호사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를 변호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세상에서 가장 탁월한 변호사가 누굽니까? 예수님이십니다. 그 어떤 죄도 다 변호해 줄 수 있는 능력이 예수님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신랑이 되시면 룻의 모든 수치를 가려준 보아스와 같이 우리의 모든 수치를 주님이 다 가려주시고 우리가 새롭게 살아갈 용기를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에게 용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넘어지고 자빠져도 일어날 이유가 된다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우리가 얼마나 복 있는 자인지 모릅니다. 만약에 주께서 우리의 수치를 덮어주지 않았다면요, 우리는 여기 살아있을 수 없는 존재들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주님이 수치를 다 가리고 덮어주셨기 때문에 오늘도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우리의 입술로 주님을 찬양하고 그 높으신 주님의 이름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그래도 주님은 그것을 다 용납해 주시고, 그래 내가 네 아버지다, 우리 예수님은 내가 네 남편이다. 이게 우리가 얼마나 용기 있고 얼마나 이 복된 인생이냐 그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이 하나님이 수치를 가려주지 않으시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무서운 심판을 받아 지옥에 떨어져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께서 우리의 수치를 가려주셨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삼 절과 오 절. 여러분 이 말씀을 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주의 깊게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의 욕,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아멘. 본질상 진노의 자식인 우리는 심판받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그 크신 긍휼의 사랑으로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제 영원한 심판을 받지 않도록 말씀해 주시는 이게 얼마나 우리에게 힘이 되냐 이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인생이 아닙니다. 그렇게 기도하시면 안 됩니다. 죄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인생이 아니고 죄로 죽었던 인생입니다. 근데 하나님 우리를 다시 살리시고 그 많은 주님의 사랑 우리를 덮어주시고 우리를 수치를 가려주시고 오늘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사람들로 만들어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수치를 가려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우리는 룻기서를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보아스가 룻의 모든 수치를 가려준 것처럼 예수님은 나의 모든 수치를 가리시고 다시 한번 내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락 하지 않도록 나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그래서 원수의 정죄를 받지 않도록 해주시는 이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도 유효하기에 우리는 이 자리에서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찬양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룻이 보아스의 품에서 평강과 기쁨을 누리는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의 품에서 평강과 위로와 소망을 갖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신랑이신 예수님은 나의 수치를 가려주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이름을 붙드는 자는 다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요, 빈손으로 돌려보내지 않으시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 십오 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십오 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보아스가 이르되 네 겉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펴서 잡으라 하매 그것을 펴서 잡으니 보리를 여섯 번 대어 룻에게 지어주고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이게 이제 보리 여섯 번 되어줬다는 게 보통 보면요, 한 반말 정도 되는 거예요. 반말. 제법 이제 많이 준 것이죠. 충분히 먹도록. 근데 여러분, 이 보아스가 이렇게 지어준 것에 대해서 룻이 시어머니에게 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칠 절 말씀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 십칠 절 한 목소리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그가 내게 이 보리를 여섯 번 되어주며 이르되 빈손으로 네 시어머니에게 가지 말라 하더이다 하니라. 여러분, 이 보아스가 룻에게 뭐라고 했다고요? 빈손으로 가지 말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보아스는 남편 되시는 예수님을 상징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우리의 남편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그분에게 나가기만 하면 우리를 빈손 들고 돌려보내시는 분입니까? 뭐라도 지어줘서 보내시는 분입니까? 그렇죠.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뭐라도 들려줘서 보내시는 분이라 그 말입니다. 우리 어머니가 나이가 팔십오 세인데요, 제가 우리 어머니 집에 가면 꼭 우리 어머니는 뭐라도 지어서 돌려보내려고 그렇게 해요. 그거는 사랑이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주 앞에 나오기만 하면 주님은 우리를 빈손 들고 돌려보내는 분이 아니고 빈마음으로 돌아가게 하시는 분이 아니고 뭔가라도 깨닫게 하시고 뭔가라도 은혜 받게 하시고 무엇인가라도 주님 앞에 느끼게 하시고 뭐라도 죄를 발견하게 하시고 뭔가 하나님께 처리하게 하신 후에 돌아가게 하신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왔는데 은혜를 못 받았다, 교회 왔는데 뭐 난 아무것도 없다, 그런 거는 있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누구라도 교회 오면 하나님은 그에게 뭔가를 들려서 보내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공생애 삼 년 동안 하실 때요, 그분에게 수없이 많은 사람이 왔습니다. 빈손 들고 돌아간 사람이 없습니다. 병자가 오면 병이 떠나가고요, 귀신 들리면 귀신이 떠나가고요, 죽은 자가 살아나기도 하고요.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을 아십니까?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그 들판에 왔더니 주께서 배고파 죽는 그 사람들에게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켜 다 배불리가 돌려보내셨지 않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이 너무 좋은 분인 거예요. 우리가 상상하는 훨씬 좋으신 분인 거예요. 이 좋으신 예수님이 여러분의 남편이십니다.
현실의 남편보다 훨씬 좋으신 분입니다. 현실의 남편은 여러분에게 때로는 만족이 안 되고 현실의 남편은 여러분의 마음에 들지 않는 게 많이 있을지라도 우리의 영혼의 남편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완전한 만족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현실의 남편이 만족이 안 될 때 눈을 들어 내 인생의 최고의 남편이신 예수님을 붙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나에게 은혜 주실 때에 현실의 남편도 용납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으로부터 공급되는 은혜가 세상을 살아가게 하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육 절에 보면요, 이렇게 말해요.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사람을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어떻게 하고요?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어떻게 하시고요? 다 고치시고. 여기 다라는 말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몇 사람 고쳐주고 몇 사람 안 고쳐주고, 주님 마음에 드는 사람 고쳐주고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안 고쳐주고 그러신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 앞에 나온 사람은 다 고쳐주시는 거예요. 목사인 나는 마음에 드는 사람도 있고 안 드는 사람도 있고 있을 수 있고, 여러분들도 때로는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고 안 드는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 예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당신에게 나오는 모든 사람은 다 고쳐주시고 다 은혜 주시고 다 능력 주시고 다 치유하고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이 우리가 믿을 만한 분이죠. 아니, 우리 예수님이 나같이 그런 사람이라면 어떻게 그 예수님을 믿을 수가 있겠어요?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신들은 보면요, 변덕쟁이들입니다. 믿을 존재가 하나도 없습니다. 사람이 만들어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탐욕으로 사람이 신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신들은 하나같이 온전한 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완벽하신 분입니다. 이 완전하신 예수님을 나의 신랑으로 모시고 사는 여러분들은 저는 복 있는 인생인 것입니다. 보아스는 룻을 빈손 들고 보내지 않았습니다. 보아스는 룻에게 보리를 다 줘서 먹고 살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저와 여러분 주님 앞에 나올 때 전부 여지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이러면 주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지시고 치료하셔서 등 두드려 주시고 용기 주시고 힘 주셔서 돌려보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삶을 살할 때 우리의 최고의 축복은 우리를 빈손 들고 보내지 않는 예수님이 나의 신랑이라는 사실을 내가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할 때 주님 앞에 구할 것은, 하나님, 나에게 은혜와 평강을 부어주십시오. 내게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은혜와 평강으로 나의 심령을 채울 때 세상을 이겨내는 힘이 하늘로부터 공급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그 모든 편지에 똑같이 쓰는 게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칠 절에 보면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뭐와 뭐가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자, 여러분 저를 한번 보시죠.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정말 정확하게 만난 사람입니다. 예수님과 되게 친밀한 분입니다. 근데 그가 줄 수 있는 게 참 많습니다. 그의 인사에 정말 필요한 것이 뭔가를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요, 모든 편지에 모든 교회에게 딱 동일한 인사를 합니다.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여러분, 이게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내 속에 흘러오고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안에 임할 때에 모든 막힌 담들이 허물어지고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내 안에 하나님의 평화가 가득하니 은혜가 넘쳐나고 그 얼굴에 기쁨과 즐거움이 있고 그러니 용기가 생기고 세상에 나가도 뭔가 다른 인생을 살아내는 실력이 은혜와 평강으로부터 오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이 은혜와 평강이 사도 바울이 볼 땐 최고의 선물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도 동일하게 여러분에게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가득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와 평강이 떨어지는 게 비극입니다. 저도 신앙생활 해보지만 은혜와 평강이 없으면 못 살겠어요. 왜 이게 막 마음속에 분노가 많고요. 뭐 작은 말에도 그냥 막 팍팍 튀기도 하고요. 웬만하면 그냥 넘어갈 이야기인데 괜히 그게 탁 걸려가지고 그냥 싸우기도 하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와 평강이 있으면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아무리 시비를 걸고 아무리 다리를 잡아당기고 아무리 내 마음을 막 끌어대도요, 내 안에 이 은혜와 평강이 있으니 그게 다 이해가 되고 소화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아니십니까? 여러분 얼굴을 보니까 이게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laughs> 이야기 같이 보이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안에 오면요, 정말 이겨내는 힘이 놀라운 거예요. 여러분에게 이 은혜와 평강이 항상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무리 좋은 것을 갖다 놔도 내가 안 가져가면 내 게 아닌 거죠. 여러분, 동사무소에서 막 산더미 같이 쌀을 쌓아놓고 동네 사람들에게 우리 이 진교 면민들은 저 면사무소 앞에 가면 쌀을 이렇게 쌓아놨으니까 원하는 만큼 가져가세요, 이렇게 할 때 그거 말라고. 안 가져가면 내 게 아니지만 어떤 사람들은 막 어, 트럭을 가져와서 싣고 가가지고 그것 가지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구제도 하고 그럴 수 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게 그 째째한 것이겠습니까? 우리 인간은 째째해서 주기를 싫어하고 몇 번 생각해서 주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무한하신 분이고 풍성하신 분이고 모든 것을 가지신 분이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여러분이 그분 앞에 나와서 주의 은혜를 구하면 넉넉하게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읽는 것, 듣는 것, 예배드리는 것, 기도하는 것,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가 풍성하면 세상을 살아갈 맛이 생기는 것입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도 이겨내고 헤쳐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말씀도 없고 기도도 없고 예배도 없고 찬송도 없고 뭔가 내용이 바짝 말라 있으면 이겨낼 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걸 가리켜서 시험에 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시험에 들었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그것은 외부적인 환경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내 안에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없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놀랍게도 동일한 환경 속에서 내 안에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면요, 그 시험들이 넉넉하게 이겨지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래요 여러분, 여러분 안에 오늘도 빈손 들고 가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 밤에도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심령에 부어져서 오늘 용기를 얻고 돌아가셔서 남아있는 삼 일 동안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같이요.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할렐루야. 난 옛날에 이게 기복적 찬송인 줄 알았어요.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 도깨비 방망이처럼 금나와라 뚝딱, 은나와라 뚝딱 이건 줄 알았어요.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 말씀, 이 찬송이 뭔가 하면 무슨 일을 만나든지 간에 막힘이 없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돌파하고 그런 뜻이죠. 여러분, 우리 안에 은혜가 있으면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한 거예요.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넘쳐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우리에게 바로 이런 은혜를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거예요. 누리시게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일을 성취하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예수님입니다. 자, 오늘 성경 본문 마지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십팔 절이죠. 나오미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십팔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시어머니가 이르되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말은 대단히 중요한 말입니다. 보아스가 이제부터 고엘이 되기 위하여 쉬지 않고 일할 거라는 것을 나오미가 믿었다는 이야기인데요. 이거는 이 가정에 엄청난 위로와 소망이 됩니다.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이 이제 나오미가 자기 룻을 이렇게 보냈습니다. 너 그 보아스한테 가가지고 고엘이 되어달라 해라. 그 이불 밑에 들어가 있으라. 그랬는데 이제 이 수치심을 다 가지고 여자가 들어가서 이불 밑에 들어갔는데 보아스가 너 누구냐? 아, 예, 제가 이제 당신의 종인데 이렇게 고엘이 되어 주십시오. 그때 이 보아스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볼게.
내가 내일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기분 좋으면 해주고 기분 나쁘면 안 해줄게, 요렇게 이야기했다고 해봐요. 그러면 여러분 이 룻의 마음, 나오미의 마음에 평안이 있겠습니까? 집에 가서 기다려야 되잖아요. 즉 보아스의 마음이 우리 좀 고엘이 되어줘야 될 텐데 뭔가 불안하고 이게 확신이 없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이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합니까? 나오미가 걱정 안 하는 겁니다. 됐다. 안심해라. 이제는 보아스가 나서서 모든 일을 다 처리할 거다. 이 이야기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우리에게 주는 게 뭔지 아십니까? 복음이 주는 선명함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는 그 구원이 너무 선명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희미한 약속을 하지 않았다 이 말입니다. 내가 너를 십자가에서 죽어 구원시켜줬는데 네가 만약 죄 지으면 너 지옥 갈 거야. 그러니 죄 짓지 마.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에 주님이 한 말씀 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는 뭡니까? 내 죄값을 다 치러줬다 이 말입니다. 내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값을 주님이 이미 십자가에서 끝냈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 복음의 선명함 때문에 지옥 가지 않는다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보아스가 쉬지 않고 일하는 이유가 뭡니까? 룻과 나오미를 자기의 가족으로 받아들이기 위하여 쉬지 않고 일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걱정할 게 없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적어도 여러분이 인생의 삶을 살아갈 때에 내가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무엇을 뭐 마실까 염려가 되는 것은 있겠지만, 그러나 여러분 그것보다도 여러분이 죽는 날까지 두려워하고 걱정하지 말아야 될 한 가지 사실이 있다면, 여러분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내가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란 사실을 내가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고 성령 하나님을 말미암아 여러분이 주 예수를 믿으셨다면 그 문제는 이미 끝난 문제인 것입니다. 그것을 복음의 선명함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행위 때문에 지옥 갈까 봐 두려워하는 사람이 너무 많은 것입니다. 얼마 전에도 제가 이야기를 들어보니 그렇더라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게 너무 분명한데 가봐야 알지. 이게 이제 이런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물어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대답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 밤 죽으면 들어 천국 가실 수 있죠? 이러면 여러분 가봐야 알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 오늘 밤에 죽으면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아니 가봐야 알지 하니까요.
그거는 우리의 고백이 아닙니다. 원수에게 속는 겁니다. 가봐야 아는 게 아닙니다. 안 가봐도 압니다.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거짓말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의 구원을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복음에 대한 확신을 갖고 살으셔야 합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헬라인은 우리를 포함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능력입니다. 그거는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행위와 상관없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가 이미 십자가에서 다 끝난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이런 놀라운 구원을 받은 사람으로서 거룩하게 삶을 살아가는 그 사명은 우리에게 있지만, 그러나 내가 거룩하게 살지 못했다고 해서 예수 믿는 내가 지옥에 가지는 않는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더 정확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우리 예수님이 하신 이야기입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이시죠. 자, 이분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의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믿으십니까? 그럼 누가 여러분을 빼앗겠습니까? 누가 여러분을 지옥 보내겠습니까? 그 어떤 존재가 여러분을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할 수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보아스가 쉬지 않고 성취하는 이 일이 무엇입니까? 자기에게 고엘이라는 직분이 주어졌을 때 그것을 감당하기 위하여 자신의 모든 시간과 물질을 희생해서까지 그 룻과 나오미를 자기의 가족으로 받아들이기까지 쉬지 않는 이 보아스가 우리가 천국 가기 그날까지 우리를 쉬지 않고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그분이 바로 우리의 신랑이신 예수님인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정확한 것은 아니지만 제가 기억하고 있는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이런 이야기입니다. 한 사람이 그날따라 너무 일이 꼬이는 겁니다. 뭐 지각도 하고 뭐 문제가 생기고 막 이런 거예요. 하나님께 원망한 것입니다. 한 가지만 단적인 예로, 하나님, 왜 오늘 나를 늦게 깨우셔가지고 이렇게 지각하게 만드셨습니까? 이 우리 보통 하는 원망이죠, 그죠? 좀 일찍 깨워주시면 될 텐데. 그때 마음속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 내가 너를 늦게 깨운 것은 네가 삼 분만 일찍 가면 그 앞에 큰 교통사고가 날 텐데 내가 그거 정리하는 동안에 네가 좀 더 자도록 만드는 것이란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그 글을 쭉 읽으면서 아, 맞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이해가 안 되는 거 있죠. 아니 지금 오늘 지각하면 안 되는데 지각이 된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 일어난 거잖아요. 아니 왜 하나님 나를 지각시키셨어요? 그때 주님이 말하는 거예요. 내가 너를 좀 더 자게 만든 것은 네가 만약에 제대로 일어나서 가게 되면 맞닥뜨릴 그 위험을 내가 정리하기 위해서 잠시 너를 재워둔 것이야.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당신의 거룩하신 사랑과 능력으로 보호해주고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이 신랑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에 모시고 사는 사람처럼 복된 인생이 없다라고 성경은 가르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보아스와 룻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신랑이신 예수님과 신부인 우리의 관계를 보게 됩니다. 우리의 수치를 가리워 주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의 수치가 무엇이든지 간에 주님의 보혈로 여러분을 다 덮어주셨습니다. 빈손으로 돌려보내지 않고 뭔가 하나님께서 교회에 와서 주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찬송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평강이 우리의 마음에 채워지는 그런 하나님의 위로가 우리에게 분명히 있습니다. 빈손 들고 가게 하지 않으신다 그 말이에요. 이를 성취하여 쉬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이 내가 천국 갈 때까지 나를 붙들어 주셔서 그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는 이 놀라운 구원을 우리에게 보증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우리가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걱정할 일이 뭐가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이 여러 가지 질병과 고통과 괴로움과 자식과 사업과 인생의 미래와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하여 머리가 복잡해질 때 여러분 그 복잡한 생각을 잠깐 내려놓고 신랑 되시는 예수님을 묵상하십시오. 그러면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나의 신부야, 내 어여쁜 자야, 내가 너를 꼭 붙들고 있다. 걱정하지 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확신과 이 믿음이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 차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할까요?